자, 이제 2005년 5월 교육청 가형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미분 가능 함수야. 어떤 함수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냥 미분 가능 함수다라고만 주어져 있고 이 문제는 그냥 주어져 있는 그래프를 그대로 해석하는 문제야. 알겠죠? 자, 얘가 지금 다항함수라는 얘기도 없어. 식을 작성하면서 문제 풀면 안 되고 미분 가능 함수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 자체로만 받아들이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여기서 볼게. gx라는 것이 x에다가 fx를 지금 곱하고 있다. 그죠? 자, 여기서 지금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이 부호를 살펴보자는 얘기인데 먼저 기역부터 한번 해볼게. 자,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이제 기역을 살펴봅시다. 자, 기역에서는 f1에다가 그 다음에 g'1을 한번 더해주자 이렇게 돼 있지. 그런데 문제를 보니까 어차피 문제에서 f1 값, f1은 지금 이제 여기 찍혀 있으니까 함수값은 0이 되겠죠. 그러면 이 값은 결국에 뭘 구하시오? g'1 요놈을 가지고 부호를 판단하자는 얘기야. 그러면 gx가 지금 이제 주어져 있으니까 미분하면 되겠죠. 자, 이때 g'x를 한번 구해보면요. g'x는 앞에 거 미분하고요. 자, 그 다음 뒤에 거 미분하면 x의 f'x가 된다. 그지? 여기다가 집어넣어봐. g'1 값은 f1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f'1이다 이렇게 되지. 그런데 똑같이 f1 값은 0이니까 결국 우리는 f'1 값으로 우리가 결정나는 거야. 결국 얘는 뭐가 될 거다? f'1 값이다. 자, 그러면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보는 건데 이 접선의 기울기 살짝 그어보니까 얘가 지금 뭐야? 음수값이 나와주는 거 맞죠? 그래서 요 놈은 지금 뭐가 되는 거다? 음수값이다. 이렇게 적어줘야 돼. 그래서 양수란 건 틀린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있는 그대로 우리가 그래프 해석하면 돼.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음수니까 요 값도 음수야. 양수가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내가 지금 이제 니은을 볼 건데 이것도 한번 적어볼게. 자, 니은에서는 뭘 구하시오? G2 값. 자, 그 다음에 G'2 값을 구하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 우리가 지금 이제 G2 값이라는 것은 함수 값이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때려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한번 따로따로 한번 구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내가 지금 이제 G2를 구하면 x에다가 지금 이제 2를 넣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2F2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F2 값은 어차피 여기 나와 있으니까 마이너스 2 값이야. 그쵸? 그러면 얘는 얼마나 된다? 마이너스 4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겠죠. 괜찮지까지. 자, 그 다음 내가 지금 이제 G'2도 구할 건데 이미 미분해놨어. 자, 두 번째 지나가서 G'2를 한번 구해보면요. 여기에 있는 요 식에서 우리가 지금 이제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여기다가 지금 이제 2를 넣게 되면 F2가 될 거고, 자, 플러스 2F'2가 되어주는 거 맞지? 됐니까지. 그런데 이때 봐. F'2 값, 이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0이다라고 지금 만들어져 있으니까 요 값은 지금 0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또 뭐가 만들어집니까? F2 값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지? 그럼 봐. 요 값은 지금 마이너스 4라고 결정났고요. G'2 값은 F2인데 F2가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2라고 결정이 나서 요놈 8이 나오면서 얘가 지금 이제 양수구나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죠? 그래서 요놈은 양수라서 니은은 맞아 떨어진 거야. 괜찮지까지. 자, 이제 우리가 디귿 보겠습니다. 자, 디귿도 우리가 지금 한번 해보자. 자, 세 번째 지나가서 디귿 볼게. 디귿은 F3에다가 플러스 G'3 이 값을 구하자. 그런데 봐. F3 값은 어차피 함수값 0이지, 그지? 그러면 결국 우리는 뭘 구한다? G'3을 구한다. 이 말과 똑같아요. 그러면 G'3을 한번 구해주자고. 자, 그럼 봐. 여기다가 3 넣으면 F3에다가 플러스 3 F'3. 근데 G3은 0이니까 결국 이 값은 3F'3과 같아지는 거 맞지? 그러면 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니까 이렇게 쓱 그어보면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가 나올 거니까 이 값도 무슨 값이구나? 양수구나. 이렇게 해서 니은도 맞아 떨어진 겁니다. 그 정답은 몇 번이구나? 얘는 4번이구나. 이렇게 체크하고 지나가면 문제가 끝나는 거야. 자, 얘는 어차피 미분 가능 함수고요. 그래프가 주어져 있으니까 이 그래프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어진 조건들을 해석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